These are my feet. 자, 이번엔 다리가 아니라, 아이고, 발이죠, 발. 발. 이건 내 발입니다. 라는 뜻이고요. 볼게요. These are my feet. 이건 제 발이에요. I have two feet. 저는 발이 두 개고요. I have 10 toes. 자, toe는요. Toe는 발끝, 그 발가락을 얘기하죠. 저는 10개의 발가락이 있어요. I have 10 toenails. Toe에 붙어있는 네일이니까 발톱이죠. 손톱이 아니라. 저는 10개의 발톱이 있죠. My big toes are very big. 자, big toe는요. 이렇게 toe 앞에 붙어있는 big은 큰 발가락이라기보다는 맨 처음 발가락, 엄지발가락을 얘기하죠. 제 엄지발가락은 되게 커요. My feet can jump. 제 발은 점프할 수 있고요. My toes can do ballet. 자, 이거 발레라서 T 발음을 안 해야 돼요. 발레도 할 수 있대요. 발가락으로.